오빠 일본 망고 주스가 유명하대다. 저 그거 뭔지 알아요. 저 빠르거든요. 어디 낚시를 하려고. 어떻게 속는, 속는 척 해, 속는 척 하면서 망고 주스 하나 올려드릴까요? 사진?
응? 어, 망고 주스 뭐 한국에도 있는데요. 음, 망고 주스 안 먹어가지고 망고 주스 이게 그만. 아, 망고 주스 뭐가 밈인 거예요? 응? 기현이한테 물어보라고. 망고 주스가 뭔데? 그, 응? 응? 망고 주스가 뭐라고요? 기현이한테 마시자고 해보라고? 알았어요. 이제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만. 보정태.
뭐 하는 거야?
그 망고 주스 <laughs> 먹었어 일본에서?
망고.
아, 그 짤 아니라고. 그냥 진짜로 물어보는 거야.
안 먹었어.
망고 주스 일본 와서 먹었어?
왜? <laughs> 의심하지 마.
형, 망고 주스 일본에서 먹었어?
안 먹었어.
그 일본 와서 망고 주스 먹었어?
그게 뭔데?
<laughs> 아, 화, 아, 화내지 마요.
뭐냐고 그게.
그 망고 주스 일본에서 먹었어?
하, 속는 사람들이 진짜 바보네.
아, 그러니까 속는 게 아니라 그걸 물어보는데 뭐라 대답해야 돼 그러면?
망고 주스요? 망고 주스는 그냥 집 옆에 지에스 이십오에서 사서 드시면 돼요.
이게 대답이야?
네.
정리 중이고.
이게 뭐야?
아이, 망고 주스 뭔지 몰라요? 이거 다른 가수 팬분들이 진 정말 안 유명한데 그냥 이제 낚시라고, 일, 일명 낚시라고 이제 그 나라 망고 주스가 유명하대요. 그러면서 단체로 막 이렇게 짜고 쳐가지고 그 가수분, 가수분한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홀리게 해서 그분이 진짜로 망고 주스를 샀다고 하는 그런, 예, 썰이 있습니다.